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3장에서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 말씀부터 봉독해 드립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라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기독교에서는 요한 사도를 사랑의 사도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요한 1서, 2서, 3서에서 사랑에 대한 많은 말씀을 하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요한 1서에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요한 사도는 성도들은 사랑하는 존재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의 사랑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첫째는 독생자까지 허락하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고, 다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형제를 사랑하는 거고, 그 다음은 미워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고차원적인 사랑까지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어렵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성도들이 사랑하는 방법을 오늘 본문에 5가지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첫째는 미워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라. 무조건 사랑하는 것이다 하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토를 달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하는 길밖에 없는데 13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들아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요, 당연한 것입니다. 혹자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게 살지 않기 때문에 비난을 받는다, 그리스도인들이 바르게 살지 않기 때문에 대적을 당한다, 그렇게 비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대적을 당하게 돼 있습니다. 요한 3서 1절에 보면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난받을 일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병든 자를 낫게 하고 상처 있는 사람들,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모든 사람과 심지어는 죽어가는 사람, 죽은 사람을 살려 일으키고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기적의 주인공이셨는데도 세상 사람들은 그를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것처럼, 이 세상 사람들은 예수 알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비난과 비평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워하는 사람까지도 예수님 닮아서 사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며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와 같이 한다 하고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요한 사도와 똑같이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자, 우리 한번 눈을 감아 보실까요? 눈을 한번 좀 감아 보시겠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혹 내가 미워하는 사람 한번 얼굴 떠올려 보시죠.
누구의 얼굴이 떠오르셨나요? 어느 얼굴이 떠올랐습니까? 여러분만 아시죠? 제가 여러분의 심리를 모르기 때문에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어떤 얼굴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동안 미움을 받았고 또 그동안 미워하셨죠. 당연합니다. 내가 그를 몰랐기 때문이고 그도 나를 몰랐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미워하고 미움을 받은 것이죠. 그러나 그분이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모두가 미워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사람들을 미워했습니다. 물론 미움을 받기도 했죠. 눈을 뜨십시오. 미워하는 얼굴이 사라졌죠. 예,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겁니다. 절대로 미워하지 마시고 미움하는 일에 동참하지도 마십시오. 여러분, 오늘 본문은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 사도는 미워하는 것이 살인하는 것과 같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과 11절을 찾아보십시오. 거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고, 만일 우리의 범죄 아니하였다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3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심지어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까지 사랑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까 눈 감으니까 떠오르는 얼굴들이 있었죠. 회개해야 됩니다. 우리가 미워했던 것을. 진짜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도 인간적으로 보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미워했던 것을 마음속으로라도 회개해야 됩니다. 그가 누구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부터라도 아가페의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면 됩니다. 그가 혹시 나를 사랑하지 아니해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니 괜찮습니다. 그의 사랑을 안 받으면 어떻습니까? 그러나 나는 분명하게 그를 사랑해야 돼요. 본문 14절과 15절에 보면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손해입니까? 우리가 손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마귀의 자녀처럼 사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영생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망에 머물러 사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삶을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1세기 로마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이 뭐였을까? 사랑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또 그들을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사랑의 실천의 의미는 뭘까요? 그럼 예루살렘 교회는요, 추방당했습니다. 예루살렘에 있으면 그들은 죽음을 맞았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교회 교인들은요, 다 순교당했습니다. 여차하면 붙들려가서 검투사의 살인 연습 도구가 됐습니다. 그 붙들려가면 화형장에서 화형을 당했습니다. 심지어는요, 사람을 횃불로 쓰기도 했다고 합니다. 사자의 밥이 되기도 하고. 그런데 그 성도들을 향하여서 너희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사랑하라고 말했으니까 그 일이 그들 마음속에 쉽겠습니까? 자식을 잃고 아내를 잃고 남편을 잃은 그런 순교당한 가족들이 사랑한다는 것은 어려웠을 겁니다. 말로 다 할 수 없었겠죠. 그러나 보십시오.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은 하루에 5,000명씩 3,000명씩 그 수가 늘어도요, 반란을 도모하지 않았습니다. 무력으로 대적하지도 않았습니다. 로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 인구의 약 6%라고 하면요, 굉장한 퍼센트인데 불구하고 그들은 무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반란을 꾀하지도 않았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사도 바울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그 사도 바울의 영화에 순교 당하는 사람들이 많은 무렵에 젊은 그리스도인들이 칼을 들고 반란을 꾀했을 때 바울 사도는 그들을 절제시켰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십자가 위에 달렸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그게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까? 우리가 미워하고 사랑하는 것도 역시 그리고 우리 마음대로 되는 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미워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뻐질 수 있고 어떻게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원망과 불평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이 돼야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성도라는 이유 하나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야 된다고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오늘 16절 말씀해 보니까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게 사랑을 넘어서 생명까지 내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사람들을 무조건 사랑해야 됩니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도 우리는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진짜로 진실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만 됩니다. 요한 사도는 또 성도들의 사랑은 재물도 포함된다고 말씀합니다. 17절 말씀에 보니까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잠언 11장 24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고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질 것이다. 자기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리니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의인이라고 하면 흩어 구제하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번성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악인은 패망하지만 의인은 푸른 잎사귀에 풍족한 것처럼 그렇게 풍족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획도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재물로 사람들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재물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제가 65년 동안 살았는데요. 제가 사람의 생각을 가진 이후에 보면 사람을 해하면서 살던 사람들은 잘 못 삽니다. 남의 것을 떼먹거나 사기를 치는 사람들은요, 잘 살지 못합니다. 그러나 남에게 사기를 당하고 남의 것을 떼임을 당하는 사람들은 잘 삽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든지 남을 도와줄 사람이 돼야 돼요. 김장철이 됐습니다. 그래서 김장을 하시면 아파트 앞집에 예쁜 그릇에 담겨서 쪽지를 하나 남기십시오. 몇 호실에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 김장했는데 한 포기 나눠 드리고 싶어서 했습니다. 써놓으시고 용기는 안 돌려주셔도 됩니다. 그렇게 써놓으시면요, 사랑이 시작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작은 것, 큰 것으로부터 사랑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작은 것 하나로부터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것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모릅니다. 여러분, 로마서 12장 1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고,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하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미워하는 사람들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럼 그 사람들을 어떻게 내가 컨트롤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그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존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물로 사람들을 돕는 것이 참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물론 옛 우리나라 속담에 가난은 나라 임금도 어쩔 수 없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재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재물로 사람들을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10의 1조일 것이고 사람들을 섬기는 일은 구제하는 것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요한 사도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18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뭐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합니까? 말쟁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을 잘하기 때문에 말쟁이라고 그럴까요? 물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을 잘합니다. 학문이 없어도 예수를 오래 믿으면요, 학문이 많은 사람보다 말을 더 조리 있게 잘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말쟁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말을 조리 있게 잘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들이 말은 하고 행실이 없기 때문에, 행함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불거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작은 것 하나로부터라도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마음의 실천을 준다면 얼마나 좋은 것일까요? 혹시 겨울철이 되니까 좋은 옷을 입고 오시는 분들이 보면 괜스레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야, 진짜 잘 어울리네요, 멋있네요. 파마를 하고 오셔도 어디서 파마를 하셨어요? 거기 미용실에 안 가더라도 물어보기라도 좀 하고 그래야지, 괜스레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제가 일찍 퇴근해서 집에 가서 부부 사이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제가 목회를 하다 보니까 좀 집안 살림에 좀 등한히 할 때가 많습니다. 집안 일보다 교회 일을 우선하고, 우리 형제들 일, 우리 자식들 일보다 교회 성도들의 일을 더 우선해요. 우리 둘째 아들이 학원 원장인데 한 2년 가까이 된 것 같은데 한 번도 난 학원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꼭 가봐야 되겠다 그러는데, 성도들은 아프면 쫓아가고 사업하면 사업장 가서 예배 드리는데 내 자식에게도 좀 등한한 부분들이 있어요. 우리 아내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즘 일찍 퇴근해서 같이 산책도 하고 강아지를 끌고 다니고 그러니까 부부 사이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니까 실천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일부 예배 끝나고 우리 신학대학 교수님 두 분하고 이야기하는데 서울의 유명한 목사님 가정에 대한 이야기, 또 오산의 유명한 목사님 가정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렇게 부부싸움을 많이 하신대요. 집어던지고 난리를 치고 사람들을 만나면 서로 비방하고 그렇게 한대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면 남자들은요, 세상 일이 커지면 어떻게 집안일을 다 돌볼 수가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40년 넘도록 그렇게 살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 부부가 서로 이야기해요. 근데 TV를 자주 보게 됩니다. 연속극을 자주 보고, 그 나이가 많은 사람들도 탱탱하고 그냥 옛날 얼굴이 아니에요. 그럼 우리 부부는 다 같이 뭐라고 그런가 하면 다 쟤네들은 공장 갔다 와서 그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늙어가는데 걔네들은 안 늙거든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서로 얼굴을 보고 웃어요. 우리도 공장 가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괜스레 공장을 안 갔다 왔다는 핑계를 잡는 것은 아니죠. 어떻게든지 좀 실천해 보려고 하는, 늙어가도 서로 아름답다고 하고 늙어가도 멋있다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면 좋겠어요. 성도님들끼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역시 우리가 마찬가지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좀 실천으로 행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행복한 거죠. 여러분, 요한 사도는 우리에게 또 스스로를 사랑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20절과 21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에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거기 보십시오. 오늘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뭐가 우선입니까? 내 몸과 같이가 우선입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요, 절대로 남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소크라테스의 말처럼 너 자신을 알라는 명언처럼 자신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자기 스스로 생각해 보면 자기 흠이 많고 점이 많죠. 남들 앞에서는 포장하고 위장하고 그렇게 이제 하지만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면 더럽게 이룰 데가 없어요. 참 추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는 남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거울을 보십시오. 거울을 보시면 거울하고 거울하고 누가 예쁘니 그렇게 물어보세요. 그런데 재빨리 자기 이름을 대고 누가 제일 예쁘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거울이 딴 사람 이름을 댑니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고 빨리 얘기하고 빨리 대답을 듣기 전에 자기 얘기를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제일 이쁜 존재가 됩니다. 조금이라도 늦으면 다른 사람의 이름이 거울 속에서 튀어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 남을 사랑할 수 없어요. 쓴뿌리가 있는 사람은요, 남에 대해서도 좋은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아요. 그래서 쓴뿌리가 있는 분들은 빨리 그것을 회개함으로 없애야 돼요. 매사의 모든 것이 부정적이고 매사의 모든 것이 비판하는 것이고 매사의 모든 것이 이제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들은요, 마음속에 쓴뿌리가 있어요. 그 쓴뿌리가 가정적인 배경일 수도 있고 자기 성장하는 과정 속의 배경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을 만나서 상처 입은 것이 배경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쓴뿌리를 스스로 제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남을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로 요한 사도는요, 기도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저는 이건 더 고차원적인 사랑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사랑하고 재물을 주고 또 선한 행실로 그런 진실함으로 사랑한다는 건 좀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는요, 그렇게 쉬운 게 아닙니다. 저도 목회하다 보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도 있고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그런 분들의 얼굴이 더 잘 떠올라요. 그럼 제가 그분을 위해서 잠깐 잠깐이라도 기도합니다. 잠깐이라도 기도해요. 그러면 생각해 보면 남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거는요, 사랑입니다. 엄청난 사랑이죠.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자식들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부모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형제자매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십니까? 매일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사랑이 존재하는 겁니다. 만일 여러분의 사랑이 그냥 행함으로, 진실함으로, 재물로 그렇게 사랑하는 것을 그치면 안 됩니다. 오늘 22절을 보십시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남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고차원적인 사랑의 방법입니다. 쉬지 마십시오.
우리가 말로는 못해도 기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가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 위에 사랑으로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는요, 무조건 사랑해야 돼요. 옆에 분한테 한번 그렇게 말씀해 주시오. 내가 무조건 사랑합니다. 무조건 사랑합니다. 예. 얼굴 보니까 별로 안 좋은 사람도 있죠. 그래서 사랑하셔야 됩니다. 우리 마지막 절 23절 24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23절 24절입니다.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성령님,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계명 중에 최고는 뭡니까? 사랑입니다. 서로 사랑하십시오. 사랑해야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의 삶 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